백이십일 페이지에 삼각비의 값이다 이렇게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요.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의 삼각비의 값은 얼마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요, 음, 우리나라 교육에서는 이게 굉장히 강조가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미국 애들은요 이걸 잘 안 해요. 왜냐고 봤더니 계산기를 주더라고. 근데 우린 계산기를 안 주거든. 그래서 특별히 삼각형을 딱 두 개만 외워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느 나라가 더 좋은지 모르겠어. 근데 뭐 우리가 좋다라고 얘기하죠 뭐. 어쨌든 간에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정사각형을 반쪽을 딱 쪼개. 당연히 여기가 몇 도입니까? 이게 사십오 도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의 비율을 유지해. 다시 한번 일 대 일 대 루트 이의 비율을 유지한다. 여기까지 됐어. 그럼 그 삼각형을 다시 한번 잘 그려봅니다. 잘 그려봅니다. 그러면 여기가 일이 되면 여기는 얼마야? 당연하죠. 루트 이분의 일이죠. 여기는 얼마입니까? 루트 이분의 일이죠. 근데 이게 사십오 도야. 그러면 여기에서 봅시다. 사인 사십오 도 이렇게 써 있어. 그러면 빗변분의 높이, 그렇죠. 사십오 도. 물론 여기도 사십오 도지만 일단 여기로 봅니다. 그러면은 빗변분의 높이니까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밑변이 일이니까 쓸 것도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사십오 도이다. 그럼 코사인 사십오 도는 빗변분의 밑변 어때요? 일분의 루트 이분의 일. 당연히 루트 이분의 일. 뭐 이분의 루트 이라고 써주면 더 이쁜가요? 뭐 거기서 거기죠. 어쨌든 그 다음에 탄젠트 사십오 도는 얼마입니까? 탄젠트 사십오 도는 루트 이분의 일분의 루트 이분의 일, 일분의 일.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일이 되는 것입니다. 외울 수 있어요? 뭐 외우고 말게, 외우고 말 게 어딨어. 그냥 이렇게 됐을 때 빗변이 일일 때 얘가 뭐가 돼요? 사인이 되는 거죠. 빗변이 일일 때 얘가 뭐가 돼요? 그렇죠. 얘가 코사인이 되는 것이죠. 이게 하나. 이게 하나. 첫 번째. 다음 두 번째 봅니다. 자, 두 번째. 여기서 한번 또 봅시다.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clears throat> 정삼각형이 있어. 이렇게 정삼각형이 짜잔 짠 짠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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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정삼각형이라고 칩시다. 그럼 이 길이가 이야. 이, 이. 그러면 여기서 반 딱 잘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이야. 일 대 이 대 누구세요? 루트 삼. 일 대 이 대 루트 삼의 이 비율을 유지하잖아. 그럼 여기가 뭐야? 여기가 육십 도잖아요. 그러면은 사인 육십 도라고 했어. 그럼 사인 육십 도는 얼마야? 뭐 얼마나 얼마야? 이분의 이분의 그렇죠. 높이 빗변 분의 높이 루트 삼.
코사인 육십 도는 얼마입니까? 코사인 육십 도 얼마? 이분의 일. 그러면 탄젠트 육십 도는 얼마입니까? 일분의 루트 삼. 그래서 루트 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일, 이, 삼 세 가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하나를 더해 봅니다. 뭘 하나를 더하냐고요? 지금 요 삼각형 보이죠? 요 삼각형을 살짝 쓰러뜨려. 쓰러뜨린다? 그게 무슨 말일까? 요렇게 살짝 쓰러뜨려. 요렇게 쓰러뜨려서 이게 정삼각형이 요렇게 나오는 건데 밑에는 안 써. 그리고 요렇게 쓰러뜨리면 얘가 몇 도야? 삼십 도. 얘가 육십 도잖아. 그럼 일, 이. 여기가 얼마야? 이게 루트 삼이잖아. 되나? 그러니까 여기서 사인 삼십 도다. 그럼 사인 삼십 도는 얼마야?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코사인 삼십 도. 코사인 삼십 도 얼마? 이분의 루트 삼. 그리고 탄젠트 삼십 도는 얼마야? 탄젠트 삼십 도. 루트 삼분의 일. 얼마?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 루트 삼 양쪽으로 해주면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다 외울 수 있는 거야. 음, 뭔 말인지 알았다. 요겁니다. 요거. 여기서. 그러면 얘를 조금 더, 조금 더 재밌게 한번 해보죠. 요거는 외우라고 하는 건데 내가 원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원을, 원을 하나 그려보겠어. 어떤 원을 그리냐면 어, 일, 이, 삼, 사, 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내가 원을 하나 그려볼게. 뭐 원을 원을 이렇게 해서 원을 그렸어. 그러면 여기서 내가 삼십 도를 하나 만들어. 삼십 도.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육십 도를 만들어. 육십 도. 이렇게 만들었어. 잘 그리지? 어쨌든 봅니다. <laughs> 삼십 도야. 삼십 도. 삼십 도면 이게 빗변이 일이야. 일일 때 이 높이가 얼마냐면 얘가 이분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봐봐. 여기는 봐봐. 여기가 일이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요 길이가 일일 때 요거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것이죠. 이거 인정하세요? 자, 요거 요거 요 삼각형 요거 요거 다시 한번 볼게. 지금 그대로 다시 썼어. 어떻게 썼냐면 얘가 일일 때 얘가 이일 때 얘가 루트 삼이죠. 근데 얘를 어떻게 했냐면 다 이로 나눴어. 다 이로 나눴다고. 이로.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렇죠. 얘가 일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분의 루트 삼이고요. 여기서부터 요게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얘가 육십 도잖아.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냐면은요. 사인 육십 도가 되는 것이고요. 얘가 뭐가 되냐면요. 코사인 육십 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되나요? 네. 다시 요 삼각형 요거도 봐봐. 요 삼각형도 요거도 그대로 내가 그냥 하나 다시 써볼게. 지금 계속 반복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일 대 이 대 루트 삼의 비율인데 이거를 이로 나눴어. 그럼 얘가 이분의 일이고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 얘가 삼십 도잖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가 일일 때 얘가 뭐냐고. 뭐긴 뭐야. 사인 삼십 도지. 얘는 뭐야? 코사인 삼십 도지. 누구세요? 누구세요? 사인 삼십 도라고요. 누구세요? 코사인 삼십 도라고요. 네. 바로 이 얘기를 하면 어떨까 싶어. 되나? 음, 좋았어. 그러면 얘가 사인 삼십 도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야? 뭐는 뭐야? 코사인 삼십 도고 코사인 삼십 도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럼 이 빨간 거 따라오면 바로 얘가 뭐예요? 그렇죠. 얘가 육십 도니까 얘가 코사인 육십 도가 되는 것이고 얘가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런 삼각형, 요런 삼각형에서도 한번 얘기해 볼 수 있는 것이고 또 요런 삼각형에서도 한번 얘기해 볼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네. 그래서 이 식을 외운다라는 건데요. 이 식 뭐 굳이 외울 거 없이요. 그냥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어요. 왜 알 수 있냐고요? 네, 삼각형에서 두 개, 스페셜 앵글 두 개만 알면 그거로 끝이다. 여기까지 됐지? 자, 그럼 사십오 도. 자, 우리 한번 해볼까요? 사인 사십오 도, 루트 이분의 일. 코사인 사십오 도, 루트 이분의 일. 탄젠트 사십오 도, 일분의 일. 일. 이렇게 되면 되죠. 다음에 여기 있는 요거 그림 보세요. 여기서 육십 도 보이죠? 육십 도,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탄젠트 육십 도, 일분의 루트 삼. 다시 한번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사인 육십 도, 아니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 탄젠트 육십 도, 루트 삼분의 일. 네, 삼각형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좋아요. 그리고 이건 아까 했던 건데요. 기울기가 A야. 무슨 말이냐면은 기울기라는 것은 x의 증가량에 대한 y의 증가량이다. x의 값의 증가량 분의 y의 값의 증가량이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어요. 그걸 분모로 하고 이걸 기준으로 해서 얼마큼 올라갔습니까? 누구세요? 기울기라는 것입니다. 그 기울기를 뭐라고 한다? 탄젠트라고 한다. 자, 요 삼각형이 보여야 되는 거야. 요 삼각형에서 빗변분의 높이 사인, 빗변분의 밑변 코사인, 밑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높이, 이게 기울기이면서 동시에 그 표현을 탄젠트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요, 기울기 이렇게 얘기 안 하고 탄젠트 값이 얼마니 이렇게 물어볼 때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예 봅시다. 일차 함수 y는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오의 그래프와 x축의 양의 방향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어요. 이 기울기가 루트 삼이야. 루트 삼이라는 게 뭔가요? 루트 삼이라는 게 한 칸 갔을 때, 한 칸 갔을 때 얼마큼 간다? 그렇죠. 루트 삼만큼. 한 칸 갔을 때 루트 삼만큼 가는 거야. 그럼 일 대, 이 대 루트 삼 얼마입니까? 이게 육십 도짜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은 당연히 육십 도일 수밖에 없지요. 여기까지. 네. 백이십일 페이지에 설명을 마칩니다.